따라서 누룩의 비유, 어제는 겨자씨의 비유. 천국은 겨자씨와 같다. 또 오늘은 천국은 누룩과 같다. 그러면서 천국을 예수님께서 그 겨자씨에다가 비유하시기도 하시고 또 천국을 누룩에다가 이렇게 비유하기도 하시는데, 이 누룩이라고 하는 거는 성경에 좋은 의미로 쓰여져 있지는 않습니다. 구약 성경 우리 무교절이라고 하는 절기를 지낼 때는 집에 있는 누룩을 전부 다 깨끗하게 치워라. 그래서 이 누룩이 죄를 상징하기 때문에 그 무교절을 우리가 지킬 때는 갖다 버리라고 하는, 또 집에서 두지 말라고 하는 말씀을 이렇게 하셨습니다. 오늘은 그 누룩이라고 하는 것을 예수님께서 사용하실 때 그런 뭐 죄를 상징하는 상징물로 사용하신 게 아니라 천국이 누룩과 같다 그러면서 천국을 누룩에다가 비유하셨습니다. 왜 성경에서 부정적 의미로 사용됐던 누룩을 여러분이 사용하셔서 이런 거는 안 써도 좋을 것 같은데, 누룩이 갖고 있는 아주 독특한 성질 때문에 그 천국을 누룩에다가 이렇게 비유로 설명하는 게 적절해요. 그래서 우리 주님이 천국은 가루서말 속에 갖다 넣어 전부 부풀게 한 누룩과 같다 그러면서 천국을 누룩에다가 비유로 설명하셨습니다. 어제는 천국을 겨자씨에다가 비유하셨는데, 겨자씨는 아주 작은 씨라고 제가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작은 씨라 할지라도 그 속에 생명이 들어있기 때문에 자란다. 그래 오늘 생명이 있는 거는 자라고요. 생명이 없는 거는 죽어요. 그러니까 오늘 겨자씨 하나와 같다. 그런 얘기는 천국이 그 바로 곧 생명이다. 뭐 그렇게 말씀하신 겁니다. 천국은 누룩이란 뜻이 아니라 누룩과 같다고 우리 주님이 설명하신 겁니다. 누룩과 같다고 하는 거와 누룩이라고 하는 건 다른 거예요. 그러니까 천국이 뭐냐, 누룩이다 이렇게 얘기하면 안 되고 누룩과 같다. 그래서 누룩이 갖고 있는 그 독특한 성질, 부풀게 하는 겁니다. 천국은 그 우리 속에서 이렇게 시작이 되면 변화를 일어나게 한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천국이 시작됐다 그러면 변화가 일어난다.
반대로 변화가 안 일어난다. 천국이 아직 시작된 게 아니에요. 오늘 우리는 우리 안에서 천국이 시작되게 해야 됩니다. 천국이 우리 안에서 시작이 되게 하려면 예수님을 우리 마음속에 주로 영접을 해야 돼요. 그게 하나님의 나라, 천국입니다. 주가 계신 곳, 예수님이 계신 곳, 예수님이 왕으로 있는 곳이 하나님의 나라, 천국입니다. 오늘 우리는 하나님 나라에 살면서 하나님 나라의 주가 되시는, 왕이 되시는 우리 하나님을 무시하고 산다든지, 혹은 없는 것처럼 생활한다든지, 또는 없기를 바란다 그러면 그건 천국 아니에요. 천국은 반드시 있어야 될 것, 주가 되시는 예수님이 계셔야 되고, 그 주가 되시는 예수님이 하시는 주된 업무가 누룩과 같다는 겁니다. 변화시킨다는 거예요. 전부 다 누룩화, 누룩이 되게 하신다 그러는데 천국이 되게 하신다, 그겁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이 땅에서 예수님을 영접함으로 천국은 이미 시작됐고, 그리고 죽고 난 다음에도 우리가 가야 될 곳 천국입니다. 그러니까 천국이라고 하는 것은 주님이 왕으로 그 나라를 다스리는 곳, 천국. 천국에 우리가 들어가게 되면 변화가 일어난다는 겁니다. 근데 많은 사람들이 천국에 들어갔다고 생각을 해요. 들어갔다고 또 얘기합니다. 근데 천국은 없어. 그러면 천국에 들어간 거 아닙니다. 천국이 시작됐다고 하는 얘기는 변화가 일어나고 있어야 돼요. 또 모니터에 뭐가 뜨네. 천국에는 그래서 변화가 일어나, 변화. 그래서 예수님을 영접하는 순간 그 변화가 일어납니다. 변화. 어떤 변화가 일어나냐? 우리가 예수님처럼 변해가야 된다는 겁니다. 그게 천국이에요. 우리는 예수님을 본받고 예수님을 닮고 또 예수님처럼 우리가 되려고 하는 거. 그래서 어떤 사람은 조금, 어떤 사람은 조금 좀 더, 어떤 사람은 많이. 그래서 우리가 천국이라고 하는 거는 우리가 얼마만큼 예수님처럼 변화가 일어났냐. 그게 천국입니다. 두 번째 생한 말씀은 34절에 예수께서 이 모든 것을 무리에게 비유로 말씀하시고 비유가 아니면 아무것도 말씀하지 아니하셨다. <clears throat> 여기 두 번째 우리가 생각할 말씀은 무리에게란 말씀입니다. 성경을 읽으면서 이 무리에게란 말이 안 보이면 비유에 대한 해석을 제대로 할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그리고 무리에게 다르게 말씀을 가르쳤다고 얘기하고 있어요. 우리가 이 성경을 읽을 때 꼭 읽어야 될 게 마태복음 13장 11절 대답하여 이르시되 천국 비밀을 아는 것이 너희에게는 허락이 되었으나 그들에게는 아니 되었다. 그래서 그들에게라고 하는 게 무리를 뜻하는 거예요. 예수님의 제자들에게는 천국 비밀을 아는 거, 예수님에 관해서 아는 거가 허락이 돼 있다는 겁니다. 허락. 그 무리에게는 허락이 안 돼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뭐 비밀로 숨겼다는 뜻이 아니라 예수님의 제자들과 무리가 말씀을 듣는 태도나 자세가 다르다. 예수님의 제자가 된 사람들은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이고 택하심을 받은 사람들이고 헌신된 사람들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교회 안에는 부르심을 받고 택하심을 받고 헌신된 사람이 있고 아직 부르심도 못 받았고 택하심도 못 받았고 그리고 헌신도 안 된 그런 사람이 있습니다. 헌신이 된 사람과 헌신이 안 된 사람은 말씀을 듣는 자세부터 다릅니다. 헌신된 사람들은 그 하나님의 말씀을 아주 집중해서 듣는 습관을 갖고 있죠. 근데 그렇지 않은 사람들은 말씀을 건성으로 듣습니다. 들어도 몰라요. 들어도 뭐 아무리 들어도 뭐 무슨 말씀을 하는지 왜 들으려고도 별로 안 해요. 뭐 오늘 못 들으면 내일 듣고 내일 못 들으면 뭐 모레 듣고 뭐 이번에 안 되면 다음에 하고 뭐 그러지. 그러면서 그 하나님의 교회 안에는 제자가 된 사람, 아직 제자가 안 된 무리, 이렇게 두 종류의 사람이. 그러니까 무리는 우 하고 그냥 따라다니는 사람들이고요. 제자는 헌신된 사람들인 겁니다. 그래서 여기 무리에게 비유로 말씀하시고 예수님께서 이 모든 것을 무리에게 비유로 말씀하시고 비유가 아니면 아무것도 말씀하지 아니하셨다.
예수님 무리가 잘 못 알아들으니까 예수님께서 무리에게는 가급적 비유를 사용하셨습니다. 아마 거의 다 비유를 썼을 거예요. 얼마나 우리 주님의 그 좋은 성품 어떻게 하든지 알아듣게 하려고 하는. 그래서 한 번 얘기하고 또 얘기하고 또 얘기하고, 반복을 통해서 알아들으라고. 그러니까 성경을 읽으면서 그냥 팍팍팍 깨달아지는 사람이 있고, 성경을 읽으면서 이게 무슨 말이냐 이런 사람이 있는데, 천국은 누룩과 같다. 그래서 오늘 천국은 누룩과 같다라고 비유로 말씀할 때 누룩이 어떤 일을 하는지를 아는 사람들은 아, 천국은 이렇게 그 변화를 일으켜준다는 말씀이구나. 다 알아들어요. 다 알아들어요. 세 번째 말씀은 그 선지자를 통하여라는 말씀입니다. 이거는 예언이 성취가 됐다, 뭐 그런 뜻인 겁니다. 마태는 계속 구약의 예언을 인용하면서 예수님에게서 예언이 성취됐다. 이는 내가 입을 열어 비유로 말하고 창세로부터 감추인 것을 드러내려 함을 이루려 함이라. 창세로부터 비밀로 감춰졌던 것, 그동안 봉인되어 있어서 아무도 볼 수 없고 알 수 없던, 요한계시록에는 인봉이란 표현을 쓰는데, 편지를 이렇게 두루마리처럼 뚫뚫뚫 말아놓고 거기다 도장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일곱인을 쳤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7번 인봉했다는 거예요. 그럼 그 안에 있는 두루마리에 있는 내용을 읽기 위해서는 인봉이 하나 떨어져 갖고는 볼 수가 없어요. 일곱 번째 인봉이 떨어져야 두루마리가 쫙 펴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 성경이 두루마리에다 쓰여졌던 적이 있는데, 이렇게 뚫뚫뚫뚫 글씨를 쓰고 뚫뚫뚫뚫 말아갖고 도장을 꽝꽝꽝꽝꽝꽝 7개, 일곱 인봉한 두루마리 뭐. 그래서 7개의 인이 떨어져야, 6개까지 떨어져도 못 봐요. 7개가 떨어져야 드디어 두루마리가 쫙 펼쳐지면서 그 안의 내용을 볼 수 있는 거. 창세로부터 비밀로 감추인 것, 인봉돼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인봉을 떼기 전까지는 뭐 내용을 알 수가 없어요. 근데 우리 주님이 오셔서 그 인봉을 비밀로 되어 있던 거를 다 뜯어가지고 속에 있는 내용을 <clears throat> 드러내서 보여주시고 알게 하셨다.
그걸 이루려고 오셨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오셨는데 비밀이 개봉이 안 됐다. 그러면은 그 이사야의 예언이 안 이루어지는 거예요. 이사야의 예언이 이루어지기 위해서 인봉된 비밀이 해제되고 그를 다 이제 알게 하셨는데 그게 뭐냐? 천국의 비밀입니다. 천국의 비밀. 예수님이 그리스도로 오셨다. 예수님은 천국의 왕이 되신다. 예수님은 우리의 그 인도자가 되신다. 그래서 예수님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 되시는 분으로 이 땅에 오셔서 우리의 길이 되시고 우리의 진리가 되시고 우리의 생명이 되신다. 나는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그리고 말씀하셨죠. 오늘 우리는 예수님이 그 간단하게 자신의 정체에 대해서 얘기한 말씀을 들으면서 팍 깨달음이 와야 돼요. 나는 곧 진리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One way, 길이 하나라는 겁니다. 예수님 외에 구원받을 수 있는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적이 있냐? 없다는 겁니다. 천하의 그 어떤 이름으로도, 이 땡땡 뭐 무슨 뭐 우리나라는 하나의 이름도 많아요. 뭐 안땡땡 장땡땡 아휴 뭐 이름은 다 있나 봐요. 근데 그 이름 가지고는 구원을 받을 수가 없다. 성경을 읽으면서 그런 건 안 보이나 봐요. 이단에 빠진 것만 불쌍한 겁니다. 성경을 아무리 읽어도 우리가 잘못된 그 악한 영에 사로잡힌 사람은요, 그런 성경 안 보입니다. 오늘 천하의 구원을 얻을 만한 다른 이름을, 예수님 이름 외에는 구원을 받을 만한 이름이 없다. 우리가 예수님 믿는 목적이 뭐예요? 구원받으려고 믿는 건데, 예수님 믿고 무슨 뭐 신비한 비밀을 뭐 많이 알아갖고 뭐 자랑하려고 우리가 예수님 믿습니까? 아니, 신비한 체험은 둘째예요. 둘째. 첫째는 구원받는 거예요. 첫째는 예수님 믿고 구원받는 게 첫째고, 구원받은 다음에 무슨 뭐 그 나머지지. 아니, 구원을 못 받았는데 그 나머지가 뭔 의미가 있어요? 어머니는 예수님이 그리스도가 되신다. 내가 그리스도를 만났다 라고 고백했던 수가성 여인처럼 예수님 만난 그 구원의 기쁨으로 오늘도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또 새해를 맞이해서 두 번째 주 우리가 이제 주일을 맞이하는데 주일을 날마다 구별되게 하나님 앞에 드림으로 주께 영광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